좋아하는데 개똥벌레.
아, 소름이네. 나 우리 그래 듣고 왔는데 반딧불 듣고 왔는데. 여기서
유퀴즈 보고 지금 눈물 흘리다.
아, 그래요?
네, 라인 댄스
맞아요, 맞아요.
어떻게 라인 댄스를?
아, 갑자기 귀여운 노래가 됐어요. <laughs> 발랄한 노래.
우리 한번 듣고 싶다, 목소리.
노래 안 들어볼 수 없겠죠?
와.
박수!
박수! 딱딱딱딱딱.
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빛날 같이 테니까.
야.